안녕하세요. 국대폰 세연입니다. 지난 삼월 이십팔일부터 순차적으로 One UI 육 점 일 업데이트가 일부 기종에 적용되면서 이십삼 년도 출시 모델에도 갤럭시 AI 기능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현재 지원 가능한 모델은 갤럭시S23 시리즈, 갤럭시S23 에프이, 갤럭시 Z 플립 파이브, Z 폴드 파이브, 갤럭시 탭 에스 나인 시리즈 등 총 아홉 개 모델입니다. 설정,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다운로드 및 설치를 통해 손쉽게 업데이트를 할 수 있으며 업데이트 시간은 약 십에서 이십여 분이 소요됩니다. 자, 이렇게 One UI 육 점 일 업데이트가 완료되었는데요. 이제는 제가 들고 있는 이 갤럭시 에스 이십삼으로도 실시간 통화와 번역, 써클 투 서치, 생성형 편집 등 갤럭시 에스 이십사의 핵심 AI 기능을 모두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잠시 갤럭시 에스 이십삼으로 사용해보는 AI 기능을 확인해보도록 하죠. 가장 먼저 AI 기능 중에서도 실시간 통화 번역인데요. 통화 어플을 누르고 설정, 그리고 실시간 통역을 사용 중으로 바꿔줘야 사용이 가능합니다. 생각보다 설정이 심플하게 되어 있어서 어렵지 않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AI 번역의 경우에는 카메라, 인터넷, 메모, 녹음 등의 기능을 사용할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상황에서 번역 기능을 사용하는 경우에는 상태바를 내리고 통역 아이콘을 클릭하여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카메라를 활용해서 번역 기능을 사용하는 경우에는 카메라를 켜고 번역하고 싶은 텍스트를 촬영하는 상태에서 T 아이콘을 선택합니다. 원하는 텍스트를 번역하거나 검색을 할 수가 있어요. 이 밖에도 메모, 자판, 녹음, 인터넷을 사용할 때도 번역 기능을 사용할 수 있죠. 번역 기능은 한국어를 비롯해 중국어, 영어, 프랑스어, 독일어, 힌디어, 이탈리아어, 일본어, 폴란드어, 포르투갈어, 스페인어, 태국어, 베트남어까지 열세 개 언어를 지원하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써클 투 서치도 간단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홈 화면을 꾹 눌러서 원하는 이미지를 선택해서 빠르게 검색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멋지게 촬영한 사진 속에서 어떠한 대상을 움직이거나 지우고 싶을 때 연필 모양의 아이콘을 클릭, 생성형 AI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사진을 움직여 생성 버튼을 눌러보시면 작업이 시작되는데요. 이동하는 경우에는 화질이 깨져서 티가 조금 나긴 합니다. 하지만 지우는 건 진짜 감쪽 같더라고요. 다시 찍을 사진을 이렇게 클릭하고 지우개 아이콘을 클릭하고 생성 버튼으로 마무리해볼게요. 지우는 작업은 생각보다 작업물이 괜찮게 나와서 자주 사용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갤럭시S24 사용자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AI 기능들을 갤럭시 에스 이십삼을 통해 사용해봤는데요. 이 밖에 AI 기능들도 속도감 있게 사용이 가능했고 일부 기능을 제외하고는 모든 AI 기능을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갤럭시 AI 기능을 온전히 이용하기 원하신다면 최신 기종인 갤럭시S24 시리즈를 사는 것이 가장 좋긴 합니다. 하지만 갤럭시 에스 이십삼 시리즈 역시 아주 큰 불편 없이 거의 같은 기능을 이용할 수 있어서 저렴하게 구할 수 있는 갤럭시 에스 이십삼 시리즈를 고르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 같습니다. 현재 갤럭시 에스 이십삼은 일 년이 지난 모델이라서 삼 사 통신사를 통해 구매하시면 자급제로 구매하시는 것보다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통신사마다 가격은 상이할 수 있으나 최대 영 원부터 십만 원대 수준으로 구매할 수 있으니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유익하시길 바라며 국대폰 구독하시고 현명한 소비하시길 바랄게요.